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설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 옷 있죠? 이 옷. 어디서 보신 옷 아닌가요, 여러분들? 바로 제트 트레일러에 나와있는 그 제트가 입고 있는 옷이에요. 장작 한 달을 기다려가지고 이걸 해외 배송해가지고 샀습니다. 오늘 이 옷을 입고 유카카랑 한번 같이 발로란트를 해볼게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유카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일반적 가시죠?
나 제트 픽할게.
어,
안녕하세요, 유카카입니다.
너 지금 녹화 중이냐?
어?
아씨, 아니.
<laughs> 오랜만이구만.
아, 어제 어비스로 10 하드캐리 하고 왔는데.
나 뭔가 프로게이머 같은 느낌이야.
유카카도 좀 들어가지고. 아,
어.
화이팅 화이팅.
오, 씨발,
어, 지리인데? 야, 지리인데 뭐야?
프로게이머니까.
와, 얘 봐라?
이거잖아, 형. 깔끔하잖아.
야, 너한테 좀 킬 좀 몰아줄게.
영상이. 오케이. 아, 형도 녹화하니까. 형도 좀 킬해.
예? 아, 쌀.
<laughs>
예?
아, 재밌다, 씨.
너무 양악인데, 우리?
아.
아니, 씨. 와, 레전드.
와, 레전드다.
그니까, 헛고기.
안녕하세요. 유카카입니다.
<laughs>
한설이라고 발로란트 유튜버 아세요?
너 왜 이렇게 듣보야?
왜, 나. 아, 근데 모를만해? 모를만해. 나 옛날에 그런 적 있었어. 내가 구독자 완전 4,000명이었을 때, 완전 학고였을 때, 그냥 나 혼자 솔로로 돌리는데 상대방이랑 우리 팀 9명이 전부 다 나 알고 있었어.
에?
진짜로. 그래서, 아, 진짜 그래가지고 그때 실시간으로 막 그때 팬사인회 하고 그랬어.
그러긴 개어려운데?
근데 하필 내가 그 판에 하필 내가 그때 에이스 해가지고 막 사람들 막 개놀래고.
진짜로? 다 듣보라 아니야, 왜?
막 제트 하면은 날렵한 그런 분위기잖아? 그런 이미지잖아? 그러니까 이번에는 스팅 한번 들어줄게.
스팅어 확인했다. 근데 제트랑 스팅어랑은 좀 어울리지가 않는데?
아니, 어울려. 왜냐면은 오버워치처럼 Q 쓰고 있어가지고 사이트 진입한 다음에 스팅어로 다라라랑 쏘는 거. 아, 씨발.
아, D 모르잖아, D.
아, 씨발. 아, 이거 진짜 껐네.
대시 박을라나?
CT 하나? D, 아, mid. Nice! 오퍼 듣게, 오퍼. 공오퍼.
오케이.
근데 이제 뭔가 제트 하면 오퍼잖아.
제트 하면 진짜 오프긴 하지. 스팅어 같은 건 별로야.
그치.
방금 너 죽었잖아.
그래. 제트 120, 다리. 저 그 님들, 그 미드에 제 오퍼 있는데 좀 줘주실 분? 한 명만. 감사합니다, 클로브님.
나이스.
뭐야, 쟤
아, 더워. 존나 더워. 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에 붙어있다. 왼쪽에 붙어있어.
아, 씨.
와, 진짜 왜 이러냐 오늘?
야, 그래도 퍼펙트 스코어인데 퍼펙트 스코어?
여러분들 유카카 구독 해주세요.
한설 구독과 좋아요.